직장에서 새로운 동료를 만났을 때, 회사 회식 자리에서 처음 보는 사람과 대화할 때, 또는 소개팅에서 상대방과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하지? 라는 고민에 빠집니다. 오늘은 초면인 사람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대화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력적인 대화의 핵심은 상대방의 관심사를 찾아 그에 대해 이야기하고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며 상대방이 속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먼저 우리가 무의식 중에 하고 있는 대화 실수들부터 고쳐나가야 합니다. 가장 먼저 피해야 할 것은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만드는 표현들입니다. 기분 나빠하지 말고라는 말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상대방은 어떤 기분일까요? 마치 자신의 감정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런 말 뒤에는 대개 상대방을 더욱 불쾌하게 만드는 내용이 따라옵니다. 왜 내가 틀린 말했어라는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자신을 방어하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지만 듣는 사람에게는 내 말에 토를 달지 말라는 의미로 들립니다. 이런 식으로 대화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일방적으로 전달하고 나는 내 생각대로 말했으니까 속 시원하다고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발표입니다. 진정한 대화는 상대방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말할 때는 항상 이 말을 들은 상대방이 어떤 기분일까? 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말은 말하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후배나 동료와 대화할 때 이런 실수를 하기 쉽습니다. 어떤 선배가 후배에게 너 요즘 왜 이렇게 일처리가 늦어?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봐라고 말한다면 후배는 이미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대신 요즘 업무량이 많아서 힘들 것 같은데 혹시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말해줘라고 접근한다면 완전히 다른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언어 습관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요즘 젊은 분들이 너무너무, 진짜, 개와 같은 특정 부사를 반복해서 사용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세대마다 자주 쓰는 표현들이 있습니다만 이런 단어들을 계속 반복하면 대화가 단조로워집니다. 예를 들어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네요 라고 말하는 대신 오늘 날씨가 정말 상쾌하네요 또는 오늘 같은 날씨에는 기분이 절로 좋아지네요 라고 표현해 보세요. 같은 의미이지만 훨씬 더 세련되게 들립니다. 회사에서 동료와 점심을 먹으며 이 음식 진짜 맛있다라고 말하는 대신 이 음식 정말 풍미가 좋네요.
또는 이런 맛은 처음 느껴보는 것 같아요 라고 표현한다면 상대방은 이 사람은 표현력이 풍부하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다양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말을 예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대화에 활력을 불어넣는 방법입니다. 너무 좋다는 표현 대신 마치 오랫동안 목말랐다가 시원한 물을 마신 것 같은 기분이에요 라고 말한다면 상대방은 그 순간 비슷한 경험을 떠올리며 공감하게 됩니다. 비판이나 뒷담화를 하는 습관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저 사람은 왜 저럴까요? 나 이번 프로젝트 정말 엉망이네요 와 같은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들은 상대방은 이 사람은 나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에게 이런 식으로 말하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요즘은 모든 대화가 기록될 수 있고 어디서 누가 듣고 있을지 모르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들킬까봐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긍정적인 말을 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남의 단점을 자주 말하다 보면 우리 자신도 그런 부정적인 시각에 물들게 됩니다. 반대로 남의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면 우리 자신도 더 밝고 긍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이제 피해야 할 것들을 알았으니 실제로 어떻게 매력적인 대화를 시작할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관심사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처음 만난 사람과 대화할 때는 관찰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착용한 액세서리, 가방, 옷차림 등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특별한 디자인의 시계를 차고 있다면 시계가 정말 독특하네요. 어디서 구하셨어요? 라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회사 회식 자리에서 어떤 동료가 카메라가 달린 스마트워치를 차고 있다면 요즘 운동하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책상 위에 특별한 식물이나 소품이 있다면 이 식물 정말 예쁘네요. 키우기 어렵지 않으세요? 라고 말을 걸 수 있습니다. 관심사를 제대로 파악하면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상대방이 좋아하는 주제를 꺼내면 그 사람이 대화를 주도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단지 그렇군요. 정말 흥미롭네요. 더 자세히 들려주세요 와 같은 반응만 해주면 됩니다. 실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회사에서 새로운 동료의 책상에 여행 사진이 붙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사진 어디서 찍으신 거예요? 풍경이 정말 멋지네요 라고 물어보면 그 동료는 여행 이야기를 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는 와, 정말 좋았겠어요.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언젠가 가보고 싶네요 와 같은 반응만 보여주면 됩니다. 신기하게도 대화가 끝난 후 상대방은 이 사람은 여행에 대해 많이 아는구나 또는 대화가 정말 재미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여행에 대해 특별히 많이 아는 것도 아니고 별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적절하게 반응해 준 것뿐입니다. 사람마다 소통 방식이 다르다는 점도 이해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직접적이고 명확한 소통을 선호하고 어떤 사람은 관계를 중시하며 부드러운 소통을 선호합니다. 직장에서 이런 차이 때문에 오해가 생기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명확한 소통을 선호하는 상사가 관계 중심적인 부하에게 이 업무는 내일까지 완료해 주세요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면 부하는 차갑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관계 중심적인 상사가 명확함을 선호하는 부하에게 시간 날 때 이 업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돌려서 말하면 부하는 정확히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답답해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성향을 파악하고 그에 맞춰 소통 방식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확함을 선호하는 사람에게는 팀장님께서 제 입장이었다면 어떤 일을 먼저 하시겠어요? 라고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계를 중시하는 사람에게는 수고가 많으시겠지만 가능하시면 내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와 같이 배려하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세대 간의 소통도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직장에서 베테랑 선배들이 젊은 후배들과 대화할 때 조직 문화와 가족 문화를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위계 질서가 명확하지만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서로를 동등한 인격체로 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장님이 젊은 여직원에게 요즘 남자친구 있어? 라고 물어보는 것은 아버지가 딸에게 하는 관심 표현일 수도 있지만 직장에서는 부적절할 수 있습니다. 대신 요즘 어떠세요? 일 말고 재미있는 일 있으면 언제든 얘기해 주세요 와 같이 경계를 지키면서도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젊은 직원들도 선배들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해요라고 말하기보다는 이런 방법도 있는 것 같은데 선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의견을 구하는 방식이 더 좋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대화 시작과 상대방과의 연결까지 마스터했다면 더 깊고 의미 있는 대화로 발전시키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매력적인 사람과 그냥 예의 바른 사람을 구분하는 핵심입니다.
가장 중요한 기술은 경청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조용히 듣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듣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요즘 업무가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말했을 때 그렇군요 라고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이 특히 힘드세요? 라고 좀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지난 주말에 등산을 다녀왔어요 라고 말했을 때 재미있으셨겠어요 라고만 반응하지 말고 등산하실 때 어떤 기분이 드세요? 라고 감정적인 부분까지 물어보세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상대방은 이 사람은 나에게 진짜 관심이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좋은 질문을 하는 기술도 중요합니다. 예 또는 아니오로만 답할 수 있는 질문보다는 상대방이 자유롭게 답할 수 있는 열린 질문이 더 효과적입니다. 주말에 뭐 하셨어요? 보다는 주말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다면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 더 흥미로운 대화를 만들어냅니다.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세요? 보다는 하루 종일 힘들었을 때 기분을 전환시키는 나만의 방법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상대방은 좀 더 개인적이고 특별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질문을 너무 많이 하면 마치 인터뷰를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균형이 필요합니다. 질문과 함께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요. 또는 그 말씀을 들으니 예전에 제가 겪었던 일이 떠오르네요 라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도 섞어주세요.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는 능력도 매력적인 대화의 핵심입니다. 상대방이 기쁜 소식을 전할 때는 진심으로 함께 기뻐해주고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할 때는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것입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많이 힘드셨겠어요. 정말 어려운 상황이네요. 와 같은 표현들이 상대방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 공감과 동조는 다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되 우리 자신의 판단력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이 누군가에 대해 부정적으로 이야기할 때 무조건 동조하기보다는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많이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와 같이 감정적인 부분에만 공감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적절히 나누는 것도 중요한 기술입니다. 상대방이 어려운 상황에 대해 이야기할 때 비슷한 경험을 나누면 나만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니구나 라고 위로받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이야기가 상대방의 이야기보다 더 중요해지면 안 됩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그 기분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것 같아요 라고 공감을 표현한 후 다시 상대방의 이야기로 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침묵의 힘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순간을 말로 채우려고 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깊은 생각에 잠겨 있을 때나 감정적으로 복잡한 상황을 이야기한 후에는 잠시 침묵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침묵은 상대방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고 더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바디랭귀지도 놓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몸짓이나 표정이 무관심해 보인다면 상대방은 진정성을 의심하게 됩니다. 상대방과 자연스러운 눈맞춤을 유지하고 몸을 상대방 쪽으로 약간 기울이며 적절한 타이밍에 고개를 끄덕이는 것만으로도 관심과 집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의 톤과 속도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즐거운 이야기를 할 때는 밝은 톤으로, 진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차분한 톤으로 반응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하는 속도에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대방의 성취나 좋은 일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과 함께 정말 멋지네요. 어떤 기분이세요? 와 같은 추가적인 관심을 보여주면 상대방은 자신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더욱 기뻐합니다. 반대로 상대방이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는 성급하게 조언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사람들은 해결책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누군가가 이해해 주기를 원합니다. 많이 힘드셨겠어요. 정말 어려운 상황이네요. 와 같은 공감의 표현이 조언보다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유머를 적절히 사용하는 것도 매력적인 대화의 요소입니다. 하지만 유머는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자신을 낮추는 자조적인 유머는 비교적 안전하지만 다른 사람을 조롱하거나 민감한 주제를 다루는 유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처음 만난 사람과는 가벼운 상황에 대한 유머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화를 자연스럽게 마무리하는 것도 중요한 기술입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오늘 좋은 이야기 나눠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와 같은 표현으로 대화를 마무리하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매력적인 대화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만나는 사람들과의 작은 대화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차 더 깊고 의미 있는 대화로 발전시켜 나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관심입니다. 기술적인 부분들은 이런 마음가짐이 있을 때 더욱 자연스럽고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상대방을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인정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일 때 비로소 진정한 소통이 가능해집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완벽한 대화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진심을 담아 상대방과 소통하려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때로는 어색할 수도 있고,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경험들이 모두 우리를 더 매력적인 대화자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매력적인 대화의 여정은 평생에 걸친 학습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으로부터 무언가를 배울 수 있고 모든 대화에서 성장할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열린 마음과 겸손한 자세가 진정으로 매력적인 대화자가 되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상대방의 말을 조금 더 주의 깊게 들어보고 진심 어린 관심을 표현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여러분을 정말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과의 대화가 의미 있고 따뜻한 만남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 대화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